지금 아, 이곳이 제주의 비자림입니다. 비자나무 숲으로 조성되어 있는 제주도의 주요 관광지 중에 하나이죠. 어, 이전에는 좀 사람들이 많이 찾았던 그런 곳입니다. 근데 지금은 많이, 예, 찾는 이들이 줄었다고 관계자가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예, 뭐 평일이라 물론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만, 예, 이곳의 모습들은 아주 자연스럽고, 예, 아름다운 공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천년의 숲 비자림, 아, 잔디광장, 소공원, 벼락맞은 비자나무, 돌담길, 송이길, A코스, 오솔길, B코스, 돌멩이길이 있고요. 어, 새천년 비자나무, 비자나무, 사랑나무, 도도름, 해발 이백팔십칠 미터 정도 되네요. 다랑쉬오름이 해발, 해발 삼백팔십이 점 사 미터 되고요. 이 음수대와 비상벨, 비상통화벨 같은 곳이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상당히, 예, 넓은 그러한, 어, 수목원입니다. 그 하긴 이 제주에서는 살 오름이라고 하죠. 그래서 물론 뭐 올레길도 있고 많은 이제 관광지가 있습니다. 관광, 에, 관광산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제주시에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게, 알려져 있습니다만, 일단 제주, 제주자치도에서 또 비자림만큼, 어, 풍성하고 아름다운 자연 휴양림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비자림에 대한 특성이 있는 만큼 오늘은 여러분께 예, 비자림에 대해서 좀, 어, 보여드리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으로 이곳을 마지막 날 찾았습니다. <laughs> 아, 뭐 어김없이 오늘은 이제 또 돌아가야 합니다. 이월, 아, 오늘 이십일일 금요일. 항상 여러분의, 예, 사랑과 뭐랄까요, 응원이 있으시고 어, 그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제가 어, 벌써 이제 오백 분이 넘으셨죠. 예, 벼락나무, 벼락맞은 비자나무가 여기 있네요. 요 나무가 요 뒤에 숨어 있는데, 예, 요것이 벼락맞은 비자나무입니다. 아, 네. 여러분 어떠십니까? 오늘 금요일 하루 시작하시면서 여러 가지 또, 어, 이야기들과 하고자 하는 일들, 뜻하시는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하루 일정 잘 마무리하시고 항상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과 위로가 함께하는 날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관광객도 그렇고 지역민도 그렇고 띄엄띄엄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어, 보여집니다. 이런 모습들 자연스럽게, 어, 그분들도 편안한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어, 휴양림에서 자연을 느끼고 만끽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이곳까지 쉼없이, 예, 달려왔습니다. 숲의 어떤 전경도 그렇고, 예, 이제 여기가 주 입구에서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한 백오십 미터 그 정도, 이백 미터 정도 들어왔고요. 여기가 이제 천년의 숲 비자림 해가지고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음, 아, 바닥이 비자숲. 여기에 이제 뭐 어떤 설명이 있냐면, 여러분이 밟고 다니시는 탐방로는 송이로 되어 있습니다. 송이는 제주 화산 활, 활동 시에 화산, 어, 쇄설물로 알칼리성의 천연 세라믹이며 제주를 대표할 수 있는 지하 천연 자원입니다. 송이는 천연 상태에서 원적외선 방사율이 구십이 퍼센트, 탈취율이 팔십구 퍼센트, 수분 흡수율이 십 퍼센트, 항균성이 구십구 퍼센트의 어, 피에이치 칠 점 이로 알칼리성인 천연 세라믹으로 인체의 신진대사가 촉진과 산화 방지 기능을 지녔으며 유해한 곰팡이 증식을 없애주어 새집 증후군을 없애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으며 식물의 냉장, 어, 생장에 필요한 수분을 알맞게 조절하여 화분용 토양으로 많이 쓰입니다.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비자 숲으로의 여행. 이곳은 천년 비자나무 숲으로 대자연과 천년의 비자나무가 내뿜는 피톤치드를 마음껏 마시면서 건강과 건강한 삶과 행복 충전의 숲 여행을 떠나보세요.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럼 한번 음, 떠나보실까요? 아, 이 땅 색깔 흙이, 아, 이것이 이제 송이라고 합니다. 아, 역시 공기 자체가 남다르다, 예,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피톤치드 향이, 아, 특별한, 어, 향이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 자연의 어떤 숨, 음, 산소랄까? 예, 나무들의, 예, 숨이 느껴지는 그러한 길입니다. 아, 확실히 호흡하기가 깔끔하고, 아, 좋은 공기가, 예, 산소가 몸속으로 체내에 유입되는 것 같습니다. 우와, 나무가 엄청 큽니다. 아유, 오래된 나무들이 이렇게 온통 감싸고 있습니다. 숲을. 와. 아, 이곳이 비자림의 숨골이라고 합니다. 네. 아, 숨골이라고 하는데 마치 숨을 쉬는 그 사람의 콧구멍처럼 <laughs> 그렇게 보이나? <laughs> 여러분도 그렇게 보이시나요? 음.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이곳에서 신선한 공기 마음껏 마시고 여러분의 생활 속에 활력을 불어넣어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다선이 돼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은 사무실에서 직접 찾아뵙고 여러분과, 아, 소통하는 시간, 또 시청자 토크, 어, 구백이십삼 팔 회 해야 되겠죠. 감사합니다. 오늘 제주 비자림에서 다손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오늘 한 주간의 마무리 잘 지으시는 그런 행복한 건강한 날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